이삭 22년 6월 27일 엄마와 함께 성경을 읽어요. 오늘은 창세기 27장입니다. 이삭이 나이가 많아 기준이 없으고 할고 싶어 젖으니 마다들 이슬을 불러 이르되 내 아들아 하멘프가 이르되 내가 여기 나이다 하니 이삭이 이르되 내가 이제 늙어 어느 날 죽을는지 알지 못하니 그런즉 내일 피고 곧 화살 던고 헌을 가지고 늘에 가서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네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내 마음껏 네게 축복하게 하라. 이삭이 그의 아들 에서에게 말하되 리브가가 들었더니 에서가 사냥하여 오려고 둘러가네. 리브가가 그의 아들 야곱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가 내형 예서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내가 들으니 이르시기를 나를 나야 사냥에 가자다가 별미를 만들어 내게 내가 먹게하여 죽기 전에 야외 앞에서 내게 축복하게 하라 하셨으니. 런즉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내가 네게 명하는 대로 놈수떼 가서 공기서 좋은 용수새끼두 두 마리를 내게로 네 가져오면. 내가 그것으로 내 아버지를 위하여 그가 즐기시는 별미를 만들리니, 내가 그것을 내 아버지께 가져다가 들여서 그가 죽기 전에 내게 축복하기 위하여 잡수시게 하라. 야곱 묘이 그 어머니 리브가에게 이르되, 내 영에서는 털이 많은 사람이요 나는 매끈매끈한 사람인즉 아버지께서 나를 만지실진데 내가 아버지의 눈에 속이는 자로 보이지라 혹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을까 하나이다. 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내네 아들아. 너의 조주로 내게로 보밀리니내 말만 참고슬가져오라 그가 가서 끌어다가 어머니에게로 가져왔더니 내 어머니가 그의 아버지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었더라. 그리고 그가 집안. 자기에게 있는 그의마다 늘에서의 좋은 의복을 가져다가 그의 작은 아들 야곱에게 입히고 또 염소 새끼를 가지고 그의 손과 목의 매끈매끈한 곳에 입히고 자기가 만든 별임이와 떡은 자기 아들 야곱의 손에 주니 야곱이 아버지에게 나아가서 내 아버지여 하고 부르니 이르되 내가 여기 있노라 내 아들아 내가 누구냐 야곱이 아버지에게 대답한대. 나는 아버지의 말다들예수로쓰 이자. 아버지께서 내게 명하신 대로 내가 하어사오니 원컨대 일어나 앉으사 내가 사랑하는 공기를 잡으시고 아버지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이삭이 그의 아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어떻게 이같이 속히 잡았느냐. 그가 이르되, 아버지의 하나님 야외께서 나로 순조롭게 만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삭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오라. 내가 과연 내 아들이 예수인지 아닌지, 내가 너를 만져보러 하라 야곱이 그 아버지 이삭에게 가까이 가니, 이삭이 만지며 이르되, 음성은 야곱이, 야곱의 음성이나 손은 애서의 손이로다 하며, 의손이 형이수의 손과 같이 털이 있으므로 건별하지 못하고 축복하였더라. 이삭이 이르되 내가 참내 아들이냐 아들 에서냐? 그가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이삭이 이르되 내게로 가져오라. 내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먹고 내맘껏 내게 축복하리라. 야곱이 그에게로 가져가매 그가 먹고 또 또 주로 가져오네 그가 마시고 그의 네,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와서 내게 입맞추라 그가 가까이 가서 그에게 입맞추니 아버지가 그 옷을 향치를 막고 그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내아들의향치는야외께서 복수시는 박서 향치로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왕민이 너를 선기고널국이 나에게 굴복하리니 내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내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기를 마침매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 앞에서 나가자 곧 그의 형에서가 사냥하여 돌아온 지라. 와 별문을 만들고 아버지에게로 가두고 가서 이르되 아버지요 일어나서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잡드시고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그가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아들, 곧 아버지의 마다들 에서로소이다 이삭이 신이 크게 썰며 이르되, 그러면, 사냥을 구이른 그 내게 가져온 자가 누구냐? 내가 오기 전에 내가 사 먹고, 그를 위하여 회복하였은지 그가 반드시 복원을 받을 것이니라, 에서가 그의 아버지의 말을 듣고 소리질러 슬피 울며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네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사기 이르되, 내영광 와서 속여 내부을빼앗었다 에서가 이르되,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함이 합당하지 아니하니까, 그가 나를 속임이 이것이 두 번째니이다. 전에는 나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 또 이르되 아버지께서 나를 위하여 빌 복을 남기지 아니하셨나이까. 이상이 일생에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너희 주로 세우고 그 모든 형제를 내가 그에게 주므로 주었으며 옥식과 포도주를 그에게 주었으니 내 아들아 내가 내게 무엇을 할수있으리 에서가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아버지가 빌보이이 하나뿐이리이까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하고 소리를 높여 보니. 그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소는 땅의 기름진에서 멀고 내 내리는 하늘 위슬에서 멀고 있으며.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내 아우를 섬길 것이며. 내가 매임을 벗을 때에는 그 멍에를 내 목에서 떨쳐 버리리라 하였더라. 그 아버지가 야곱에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천중의 일기를 아버지로 구한 제가가까웠으즉 내가 내 애무 야곱치 주리라 하였더니. 받아들 에서의이 말이 리브가에게 들리매. 네 사람을 보내어 작은 아들 야곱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내 형에서가 너를 죽여 그 한을 풀려하니, 네 아들아, 네 말을 따라 일어나 사람으로 가서 내, 내 오라비 오라버니 나바에게로 피신하여. 내 형의 누가 풀리기까지 몇날 동안 그와 함께 거주하라. 내 형의 분노가 풀려 내가 자기에게 한 것을 잊어버리거든 내가 곧 사람으로 살아여 너를 곧서 불러오리다. 어찌 하루에 너의 청소를 이루리야. 리부가가 이삭에게 이르되 내가 햇사람의 딸들로 말미암아 내 삶이 싫어졌거늘. 야곱이 만일 이 땅의 딸들 곧 그들과 같은 햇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면 내 삶이 내게 무슨 재미가 있으리까. 아멘